안녕하십니까, 케이식입니다. 저는 오월 달에 이제 투움바 마라톤에 참여를 했었었고요. 정확히 오월 사일에 투움바 마라톤을 참여를 해서 이십일 킬로미터 부분에 참여를 했고, 그 다음에 저는 그냥 완주 목표로 이번에 출전을 해서 완주를 했고요. 이십일 킬로미터 매달. 그리고 기록은 두 시간 오십팔 분이 나왔습니다. 네. 그래서 사실 이번 마라톤은 뭐 따로 막 마라톤에 참가하기 전에 어, 장거리주도 평일날 많이 뛰고, 그 다음에 그냥 뭐 평소에는 그냥 리커버리 하고 그러면서 좀 준비를 많이 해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출전을 했는데, 생각보다 투움바 마라톤이 그렇게 쉬운 마라톤이 아니더라고요. 제가 사실 평일날 많이 쉬면서 투움바에 많이 놀러 가기는 하는데, 그때도 사실 차로 갈 때도 너무 오르막이 엄청 높거나 낮거나 하는 부분들이 정말 많아서 사실 투움바 마라톤에 참여하기 전에도 아, 이런 코스에서 어떻게 도대체 달릴까, 따로 평지가 마련이 돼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 uphill과 다운힐을, 다운힐을 뛰는 그런 코스여서 사실 준비를 많이 안 하고 나왔었는데, 완주를 하고 나서 사실 뛰는 중에서도 너무 무릎 통증이 후반부에 한 십오 킬로미터 지나고 나서부터 엄청 심해졌고, 그 상태로 계속 네, 러닝을 하니까 이제 좀 부상이 심각해져서 한 이 주 정도 쉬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 주 정도 쉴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방에 누워만 있고, 오전 원래 평소에 일을 제가 세 시에서 이제 밤 열두 시 정도까지 하는데, 그 전 오전 시간을 좀 약간 원래 운동도 하고 웨이트도 하고 뭐 테니스도 치고 골프도 치고 막 그렇게 활용을 했었는데, 그 이제 마라톤 갔다 오고 나서는 이제 무릎이 약간 삐걱거리면서 뒷, 약간 무릎을 펴고 이렇게 오므릴 때 삐걱거린다는 느낌이 좀 커서, 그래서 좀 이 주 동안 운동을 쉬다 이제 다시 좀 슬슬 운동을 시작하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그래서 투움바 마라톤 완주를 했고 이십일 킬로미터, 그 다음에 부상을 같이 업-, 얹고 다시 돌아왔어요.
근데 사실 부상이 그렇게 생각보다 빨리 사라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쉬면서도 이렇게 부상을 회복하는 게 맞나 사실 그런 의문이 많이 들었고, 그러면서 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부상을 회복을 해야 좀 몸이 그래도 나아지겠구나. 아, 아무리 그냥 이렇게 누워있기만 한들 뭐가 달라지겠냐라는 마음으로 한 일주일 전, 이 주 전부터 사실 리커버리 런을 좀 뛰려고 노력을 했었어요. 노력을 했는데 이제 처음엔 오 킬로미터로 리커버리 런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. 달리기 자세는 이미 다 망가져 있는 상태고 그 부상을 안 느끼려고 최대한 이렇게 자세가 변형된 상태에서 또 카본화를 신고 뛰다 보니까 아 정말 이건 안 되겠더라고요. 더 심해지고 부상이 더 심해지고 심지어 다른 부위에까지 부상이 전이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아무래도 좀 러닝화를 바꿔서 리커버리 런을 좀 뛸 수 있는 카본 플레이트가 안 들어간 러닝화를 장만을 해서 또 이제 리커버리 런을 하기 시작했고, 그 러닝화에 대해서는 추후 다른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고, 그렇게 했더니 좀 그래도 많이 호전이 돼서 이제 처음 리커버리 과정에서 처음 단계로는 일단 삼 킬로미터를 그냥 꾸준히 계속 뛰는 <clears throat> 그런 과정으로 좀 다시 몸의 리듬과 그 다음에 러닝 자세 그리고 러닝 습관 그런 것들을 좀 다시 빌드업해 나가는 과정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몸을 다시 만들고 다음 마라톤을 계획을 하고 또 그에 맞춰서 또 몸을 다시 끌어올리는 과정까지 해서 앞으로 영상에, 아, 채널에서 다뤄볼 예정인데, 네, 그 과정이 쉽지 않고 차근차근 쌓아가는 과정이겠지만 그래도 사실 저도 이번 주에 삼 킬로미터를 뛰기 시작했는데 그것부터 사실 좀 힘들더라고요. 왜냐면은 사람이 간사한 게 또 다리가 괜찮고 몸도 괜찮고 하니까 전에 잘 뛰던 그런 모습들이 뛰면서 생각이 나면서 아, 나는 왜 지금 운동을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하고 더 시간이 지났는데도 왜 그것보다 더 못 뛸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숨도 차고 목도 피만 나고 그러면서 좀 약간 좀 우울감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그거를 좀 여러분과 함께 좀 떨쳐내보자 영상을 이렇게 찍고 기록을 하게 됐고요. 이 또 이제 이런 회복, 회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더 나은 내가 되기를 기대를 하면서 이제 회복하는 과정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회복하는 과정 뭐 지루하고 따분할 수도 있겠지만 많은과 사랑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즐거운 러닝 하세요. 감사합니다.